안녕하세요. 날씨도 추워지고 해서 그래서 12월과 관련된 표현을 몇 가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자, 먼저 문장을 보시면은요, 12月와 이건 다 아실 거예요. 12월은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건데 이게 중요해요. 12월을 12月 말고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써보면은, 잠시만요. 그래서 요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읽느냐인데 일반적인 읽는 방법으로는 절대 못 읽어요. 이거는 그냥 이 한자는 이렇게 읽는다 라고 알고 계셔야 되는데 뭐냐면은 시와스라고 읽습니다. 그래서 이거의 의미는 당연히 앞에 있는 12月 12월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은 일본어 같은 경우는 1월부터 12월까지 그 별칭이 다 있어요. 별칭이 다 있는데 그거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 거의 다 안 쓰거든요. 다만 12월에 한해서는 시와스라는 표현을 같이 많이 쓴다는 거, 회화에서도요. 그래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래서 12월은 師走とも言います. とも는 뭐 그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. と는 뭐뭐라고, 그 다음에 も는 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12월은 師走라고도 말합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 가죠. 그 다음 문장에 그 사각형이 있는데 요거는 12月를 가져와도 되고 당연히 師走를 가져오셔도 상관없습니다. 여기서는 師走를 가져와 볼게요. 자, 師走になると, になる 다 아실 거예요. 뭐뭇이 되단데 뭐뭇이 돼, 그 다음에 토형이 붙었기 때문에 가정이죠. 뭐뭇이 되면, 자, 12월이 되면, 그 다음에 사각형이 있는데 이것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비워놨는데 일단 적어볼게요. 年末商戦이라고 합니다. 年末商戦. 후리가나 달아볼까요? 年末商戦. 자, 요거의 뜻은요, 年末, 이거는 당연히 연말이죠. 그 다음에 商, 이거는 상업할 때 상자하고 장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전자는 전쟁할 때 쓰는 전자죠. 그래서 年末商戦이라고 하면 연말 장사 전쟁이에요. 무슨 말이냐? 그냥 뭐 연말에 다 같이 세일하거든요. 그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, 始まり가 있는데 요거는 始まる 동사에서 왔죠. 그래서 始まる가 시작되다라는 뜻이니까 요거는 시작되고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요. それは 그것은, 자, 그 다음에 사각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바로 위에 있던 年末商戦 연말 할인인데 양판점 같은 데 가시면은 많이 붙어 있어요. 12월 시즌에 가시면. 근데 이거를 일반 회화에서 많이 쓰느냐 이 단어를 하면은 그다지 쓰진 않아요. 특히 그냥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말씀하시긴 하는데 좀 젊은 분들은 이거를 회화에서 쓰진 않고요. 회화에서는 좀 더 쉽게 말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年末バーゲン 혹은 年末セール. 뭐 연말 바겐, 연말 세일이죠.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고요. 그 뒤에까지 해석을 해볼게요. 일하고, 일하고, 자주, 言われる. 이유동사의 수동태죠. 뭐 말해집니다. 자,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마지막에 이거 native 발음으로 한번 오늘 배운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12月は師走とも言います。師走になると年末商戦が始まり、それは年末バーゲン、年末セールとよく言われます。